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오늘도 참으로 좋은 하루, 좋은 아침입니다. 예수가족교회 한혜숙 사모입니다. 오늘의 큐티 말씀은 디모데후서 이 장 삼 절로 사 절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오늘의 큐티 제목은 삶의 전쟁터에서 승리하는 비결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의 병사로 모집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하나님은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라고 하십니다. 좋은 병사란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으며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는 자를 말한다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좋은 병사를 걸러내는 작업을 기드온의 삼백 용사 때 행하셨습니다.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군인이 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마음의 두려움을 떨쳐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워 떠는 자를 병사에서 제외시키셨습니다. 신명기 이십 장 팔 절에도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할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두려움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자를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만이 모든 전쟁에서의 두려움을 내어 쫓을 수 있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이 말씀이 바로 전쟁의 승리의 비결이 되는 줄 믿습니다. 인생도 삶의 전쟁터와 같습니다. 삶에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사느냐에 달려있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엄습할 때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라는 말씀을 늘 가슴에 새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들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내가 가진 물질, 내가 가진 인맥, 내가 가진 권력 등으로 승리했다고 말하지 않게 되기 바랍니다. 훈련 없이 좋은 병사는 결코 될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뜻을 깨닫고 기쁨으로 고난을 잘 통과하여 좋은 병사로 거듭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리하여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삶의 전쟁터에서 승리하시는 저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고난의 훈련을 잘 이겨서 언제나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삶의 전쟁터에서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